70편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나를 도우소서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은혜와 도우심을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여 라고 하고 있는데 이것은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창세기 1장 1절에 나타난 하나님이 바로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명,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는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을 믿지 삼위일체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를 해석할 때 하나님의 영광과 위대하심과 장엄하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복수로 사용한 것뿐이지 하나님은 삼위일체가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는 복수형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우리라고 복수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복수입니다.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또 다윗이 하나님의 신명을 부르고 있는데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신 데서 온 거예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창조된 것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그리고 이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성취해 주시는 언약의 하나님이라 라고 하는 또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신명, 특별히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부르기를 너무너무 기뻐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주셨거든요. 내가 너에게 집을 세워주고 네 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네 몸에서 한 아들이 태어나게 되리니 그가 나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고 하는 복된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이 언약을 따라서 다윗의 몸에서 한 아들이 태어나게 되는데 그가 솔로몬이고, 솔로몬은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정말 약속하신 아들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시고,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우신다고 하는 그 다윗 언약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요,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늘 기도하는 거예요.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리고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은 신약에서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늘 기도하는 거예요. 나를 건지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나를 돕기 위하여 서둘러 주옵소서. 속히 나를 건지시고 도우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절의 간구는요, 5절과 연결이 됩니다. 5절에 뭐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가 하면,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5절에 나와 있는 가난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상대적인 가난이 아니라 절대적인 가난입니다. 고아 과부들은 상대적으로 가난한 자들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이어서 하루하루 먹을 것도 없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그 과부처럼 고아처럼 혹은 나사로와 같은 거지처럼 나는 절대적으로 궁핍한 상태였습니다. 나는 가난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윗이 가난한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부와 영광을 더해 주셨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다고 하지만 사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모든 금과 은과 이 모든 성전의 건축 재료를요, 다윗이 다 준비한 거예요. 백향목과. 솔로몬의 부의 원천은 아버지 다윗에게 있습니다. 그는 고대 근동에 있어서 가장 큰 부자였어요. 이스라엘 역사상 다윗과 솔로몬만큼 부와 영광을 극도로 누린 자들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나는 가난하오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가난하다는 것이 제가 설명드렸지만 절대적인 가난을 의미하거든요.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하루 먹을 때거리가 없는 자들이에요. 고아와 과부와 거지처럼 나사로 같은 그러한 사람을 가리켜서 가난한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은요, 하루하루 먹을 때거리도 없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위를 바라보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전적으로 의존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가난하다는 것은 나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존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이 가난이라고 하는 단어가 마태복음 5장에서 심령이 가난할 때 그 가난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신명기 이 마태복음 5장에서 산상수훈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가난은 물질적인 가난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하는 그러한 가난을 얘기하는 거예요. 심령의 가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의존하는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그렇게 1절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나는 주님의 은혜 외에는 살 수 있는 길이 없사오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자여서 전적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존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속히 도우소서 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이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 외에는 살 수 있는 길이 없사오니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소망하오니 주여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살려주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체적으로 다윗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내용은 어떤 것일까요? 두 가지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내용 두 가지. 첫 번째는 원수들의 멸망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2절과 3절의 내용이에요. 2절과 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원수의 멸망을 구하는 내용이거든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2절에 수치, 무안, 수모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다 비슷한 단어죠. 같은 의미를 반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수치, 무안, 수모. 여러분들, 이스라엘 민족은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비슷한 점이 많아요. 땅 모양새도 우리나라하고 비슷합니다. 동서는 짧고 남북은 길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그 유교 문화권이기 때문에 허례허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없어도 뭐 있는 척하는 거. 이 허례허식 같은 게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뿌리 깊지 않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면에서 우리보다 이 더한 면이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명예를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수치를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으로 여겨요. 수치를 당하는 것은 죽는 일보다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다윗이 원수들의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수치와 무안과 수모를 구하고 있어요. 같은 표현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미완료 영어로 돼 있어서 지속적으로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이 원수들이 지속적으로 수치를 당하는 것은요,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는 무엇을 간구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어요. 뒤로 물러간다는 것은 등을 돌리고 도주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다윗을 공격하기 위해서 찾아온 자들이 등을 돌리고 다시 도주하는, 수치를 당하는 것이죠. 이것은 목숨보다 더 큰 고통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2절과 3절에 다윗의 기도를 생각해 볼 때 우리 한 가지 생각하는 의문점이 있죠. 아니, 성경은 분명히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왜 다윗은 원수의 멸망을 기도하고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다윗의 기도에 나타난 원수의 멸망은요, 개인적인 차원에서 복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간구한 원수의 멸망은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세우신 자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세우신 왕 다윗을 대적하는 것은요, 어떤 개인 사람으로 보지 않는 거예요. 그것은 배후에 마귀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정말로 멸망하기를 간절히 소원한 것은 어떤 특정한 개인이나 개인 간의 원수의 보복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원수 마귀, 여러분들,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잖아요. 그래서 원수 마귀의 멸망을, 사탄의 세력이 속히 무너질 것을 다윗이 간구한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는 원수 마귀의 세력이 멸망할 것을 우리는 간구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서 사탄의 모든 세력이 괴멸당하게 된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해야 되는 것이고요. 개인 간의 여러분들의 관계에서는 주의 사랑과 용서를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예수의 피라고. 아벨도 형의 용서를 부르짖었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용서를 늘 부르짖고 계신데요. 주 예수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사함이 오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개인 간에 있어서는 용서를 부르짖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이고, 영적으로는요, 교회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모든 원수 마귀의 세력이 이미 십자가로 멸망당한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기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특별히 70편에서 다윗의 두 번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다윗이 구체적으로 간구한 기도의 내용은 4절에 나와 있습니다. 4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어요. 주를 찾. 여러분들, 주를 찾는다, 찾는다라는 것이 구하고 요구한다 이 말. 무엇을 구하고 요구해요? 주님을.
오늘 1절에 나타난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찾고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소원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건강도 필요하고요, 자녀들이 잘 되는 것도 필요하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모하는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물질도 필요하죠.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정말로 사모하면서, 주님, 제게 필요한 것들 많이 있지만 제가 그 무엇보다 사모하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제게 다른 것은 없을지라도 주 예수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제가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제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의 은혜와 생명이 내 안에 충만하게 넘치게 하옵소서. 오직 이것을 사모하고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믿음으로 구하셔야 돼요. 주 예수를 사모하고 주를 찾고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신대요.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건 미완료로 되어 있어서 항상 끊임없는 샘솟는 기쁨, 주 예수의 기쁨과 은혜와 생명이 샘물처럼 솟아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주 예수를 구하셔야 돼요. 오늘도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 예수여 충만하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다윗의 기도의 제목이었어요. 사탄의 권세가 멸망당하고 주 예수를 구하고 주 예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이것이 다윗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4절 하반절에 다윗이 또한 간구하는데 무엇을 간구했을까요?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소서. 주의 구원을 사랑한다. 주의 구원을. 여러분들 놀랍게도 주의 구원이요, 원어가 예수예요. 예수. 예수님은 구원자잖아요. 예수를 사랑하는 자들은 고백하게 돼요. 하나님 위대하시다고. 예수를 사랑하는 자들은요, 예수 안에서 승리를 누리게 되거든요. 예수를 사랑하는 자들은 예수의 승리를 누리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라고 그의 삶 속에서 얻어지는 경험으로 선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이 다윗의 기도예요. 주를 구하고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의 구원을 사모하고 주 예수를 사모하고 예수께서 주시는 승리 가운데 선포하는 삶을 살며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다. 여러분들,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주 예수님, 오늘도 주님을 찾고 구하오니 오직 주 예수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 예수여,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사모합니다. 주 예수여, 우리에게 필요하고 필요한 것들 많이 있으나 다른 것은 주시지 않을지라도 오직 주 예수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지배하시고 다스리시고 주 예수의 은혜와 생명이 우리 안에 샘솟듯 날마다 넘치고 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구원을 날마다 사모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께서 주시는 승리를 누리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라고 선포하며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며 주님의 약속을 우리 가운데서 날마다 성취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송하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